네, 안녕하세요. 리치 드리머입니다. 제가 요즘에 대전 초기 재개발 구역의 소식을 잘 전하지 않았는데요. 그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재개발 재건축 시장에 대한 매력이 떨어진 면도 있고요. 아파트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재개발 재건축 물건이 대부분 어, 지금까지 워낙 높았죠. 높았던 가격이 조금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다 보니까 초기 재개발 구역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전하지 않았습니다. 초기 재개발 구역이 뭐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투자를 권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요. 이 내용은 여기에 재개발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고, 투자는 좀 신중하게 접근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대전 가장동에서 펼쳐지고 있는 재개발 구역의 소식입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재개발, 재건축 정보를 전달하는 이 채널 외에 부동산 매물, 토지라든가 전원주택, 상가, 빌딩 등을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매물 접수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여기 주소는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가장동 재개발 구역은 면적이 십육만 제곱미터 상당히 넓습니다. 건설하는 세대수는 이천오백육십 세대인데요. 토지 등 소유자 칠백이십 분인 거에 비해서 세 배수 이상이 건설되다 보면 굉장히 사업성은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 계획안대로 가지는 않는 것으로 보여지는 게 조금 어, 재척되는 구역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재척구역으로 인해서 처음에 이건 재척구역 전에 나왔던 자료다 보니까 지금 이 자료가 정확히 맞지 않습니다. 추후 새롭게 구역이 지정이 되면서, 어, 세대수가 나오게 되면 그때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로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간통도로로 인해서 더 단지가 나눠지는데요. 일 단지가 천오십 세대, 그리고 이 단지가 천오백 세대 정도 됩니다. 둘 다 천 세대가 넘다 보니까 대단지로 이루어지고요. 음, 팔사 위주로 건설됩니다. 팔사가 천이백구십육 세대나 건설되다 보니까 토지 등 소유자가 칠백이십 명에 불과하다 보니까 모든 토지 등 소유자가 팔사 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팔 호 초과분도 삼백 세대가 준비되어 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대는 아마 좀 변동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가장동 재개발구역 토지이용계획도 보시면요. 이쪽이 도마변동 일 구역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그 용문역이 나오는 방향인데요. 보시게 되면, 어, 여기 가장초등학교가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원을 옆에다 뒀고요. 여기가 일 단지, 여기가 이 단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요. 현재는 여기 부분이 제척이 됐습니다. 이 부분이 제척되다 보니까 지금 이 단지가 천오백 세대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아마도 좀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배치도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이제 개척이 되다 보니까 단지 수가 세 개의 단지가 잘려져 나가는 거죠. 그러면 상당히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요. 아마 일 단지, 이 단지 거의 비슷하게 천 세대 조금 넘는 수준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 해보고요. 음, 동배치도입니다. 동배치도 보시면 일 단지가 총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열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기 나가면서 동수도 좀 바뀔 것으로 보여지고요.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동 재개발 구역은 사업은 이런 식으로 추진이 됐었고요. 이 사업 구역 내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분들도 아직 사업을 계속 추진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 가장동 재개발 구역 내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했던 분들에 대해서는 추후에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동 재개발 구역 지금은 이 모양이 아닌 요 모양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갈마로 주변은 구역에 포함시키지 않았고요. 모양이 좀 요렇게 나왔던 이유는 아마도 가장 큰 원인은 노후도가 안 나왔기 때문에 포함시키지 않은 구역들이 많은 것 같고요. 이 구역도 아마도 노후도 때문에 제척이 되지 않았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초등학교 품고 있습니다. 위치 굉장히 좋고요. 완전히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죠. 그리고 도마변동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보다 용문역이 훨씬 가깝습니다. 한 칠백 미터 조금 더 되게 떨어져 있다 보니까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역세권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만들어지게 될 용두역, 일 호선과 삼 호선 광역철도역이죠. 환승역으로 이루어지는 이 용두역과도 거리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도보로 십오 분 내에 도착 가능한 거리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 뭐 역세권도 맞는 것 같고요. 큰 범위로 봐갖고 더블 역세권으로도 봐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동천을 사이에 두고 태평동 오 구역과 마주보고 있고요. 이쪽에 있는 구역들이 좀 길게 펼쳐지다 보니까 유동천변에 천변뷰가 나오는 세대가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근에 이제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 구역 내에 있는 도마변동 구역들이 지금 재개발을 한창 추진 중에 있고, 도마변동 일 구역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 인가가 나왔고 지금 이주 중에 있다 보니까 도마변동 일 구역이 완성될 쯤이면 가장동 재개발 구역도 구역 지정 받고 재개발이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동 재개발 구역은 현재 동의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받았다 보니까 동의 요건은 저희가 대전이 예전에 삼분의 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에서 오분의 삼, 육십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동의 요건은 채웠지만은 아마도 좀 더 많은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서 구청에 접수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가장동 재개발 구역의 장점은 이 인근 재개발 구역 중에 아마도 내동 이 구역 제외하고는 둔산 중심권으로의 거리가 가장 가까운 곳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대전은 둔산동과의 거리로 인해서 주거지로서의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좀 결정되는 게 있고 아파트 가격에도 영향을 끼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장동 재개발 구역은 그런 면에서는 다른 재개발 구역들에 비해서는 둔산동과의 거리가 가깝습니다. 멀지 않습니다. 중학교들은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봉산중학교, 서중학교가 좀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도보로 여기도 십오 분 이상 걸리다 보니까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반면에 중학교는 굉장히 거리가 좀 떨어져 있다는 게 좀 특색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도 예전에 재건축 구역이었죠. 삼성 래미안하고 맑은 아침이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이십 년이 지났다 보니까 이쪽에 있는 분들이 이제 신축으로 갈아타고 싶어 하는 분들이 이 도마변동 재개발 구역이라든가 가장동 재개발 구역, 아니면 변동 A구역 등으로 많은 관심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인근 중학교 이천이십일 년도 특목고 진학률 보시면요. 가장초등학교가 서부 이 다시 일 학교군과 서부 오 학교군 두 개의 학교군으로 나뉘어집니다. 서부 이 다시 일 학교군보다는 서부 오 학교군이 더 특목고 진학률이 좋습니다. 이거 먼저 설명해드리면요. 어, 둔산중학교 같은 경우가 과학고 두 명, 외고 국제고 한 명 보냈습니다. 과학고를 두 명이나 보낼 정도로 굉장히 우수한 실력 보여줬고요. 봉산중 같은 경우가 과학고 여기도 한 명, 외고 국제고 두 명 보냈고요. 갈마중 같은 경우는 과학고를 보내지 못했지만은 외고 국제고 한 명, 괴정중도 외고 국제고 한 명을 보냈습니다. 그 외에 월평중학교도 있지만은 월평중학교 워낙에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마 배정받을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요. 서부 이 다시 일 학교군은 제가 도마변동 재개발 구역들 설명하면서 많이 설명드렸는데요. 이 중에 가장 좋은 거는 서중입니다. 서중학교가 외고 국제고 다섯 명이나 보냈고요. 봉산중학교도 외고 국제고 한 명 보냈습니다. 내동중학교도 외고 국제고 세 명이나 보냈고 변동중학교가 가장 낮습니다. 외고 국제고가 한 명도 보내지 못했습니다. 인근 아파트 시세 보면요. 가장동 삼성 래미안과 내동 맑은 아침이 비교 대상이죠. 가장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주택 아파트다 보니까 음, 비교 대상이긴 한데 지금 현재 가격이 조금 빠지면서 사억 내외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 래미안이 가장초로 배정받고 내동 맑은 아침이 내동초로 배정받다 보니까 길을 건너냐 안 건너냐의 차이 때문에 그런가 내동 맑은 아침이 가격은 좀 더 높습니다. 물론 좀 조금 더 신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용문 일, 이, 삼 구역 같은 경우 지금 팔사 기준 프리미엄 자체가 한 사억 오천에서 오억 정도로 좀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숭어리샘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미엄 한 오억 오천 이상으로 숭어리샘이 오히려 용문 일, 이, 삼보다는 프리미엄이 좀 더 견고한 지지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용문 일, 이, 삼이 이제 올해 시월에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추첨제로 당첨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 용문 일, 이, 삼 구역을 이제 현재는 매수하려는 분들이 가점제를 한번 넣어보고 안 되면 매수하려고 하시는 경향이 좀 있어 보이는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은 초기 재개발 구역 중에 가장동에 위치한 초기 재개발 구역, 서구 가장동에 위치한 초기 재개발 구역을 설명드렸는데요. 대전 재개발 재건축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뭐 매물 상담, 뭐 매매 의뢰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